선서! 안전을 넘어 안심하는 브랜드가 되겠습니다. 현대제철의 H-CORE가 안심을 핵심 키워드로 하는 프리미엄 건설용 강재 브랜드로 업그레이드합니다. 현대제철이 안전을 심은 철, 안심 H CORE라는 슬로건을 내걸고 새로워진 H CORE를 선보였어요. H코어는 국내 철강사 중 최초로 선보인 내진용 강재 브랜드로 지난 5년간 고객들에게 신뢰감을 주며 안정적으로 건설 시장에 자리 잡아왔죠. 기존 H코어는 철근과 형강 등 내진 설계에 적용 가능한 일부 건설 강재에만 한정됐다면, 이번에 새롭게 업그레이드된 H코어는 건설 전 분야의 공정에 적용이 가능하도록 범위를 확대한 것이 특징인데요. 용접성과 내식성, 내충격성, 고연성, 친환경성까지 일반 제품 대비 우수한 제품에만 선별적으로 적용해 프리미엄 브랜드의 이미지를 강화했습니다. 이러한 차별화된 우수성을 효과적으로 알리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겠죠. 현대제철은 기존 회사 홈페이지가 아닌 H코어의 단독 브랜드 홈페이지를 개설하고 고객의 접근성을 향상시켰는데요. 제품의 상세 정보와 관련 자료를 확인할 수 있는 건 물론 양방향 소통 채널을 마련해 보다 효과적인 고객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고객이 가장 안심하고 또 선택할 수 있는 건설용 강재, 현대제철의 새로워진 H코어가 책임지겠습니다.